세월, 유치환. 내 오늘 하잘것없는 소관으로 길을 떠나는데 우연히 한 개울을 건너다가 무심코 거기 잔잔히 흐르는 작은 흐름 속을 들여다보자 어머니, 나도 모르게 이 부르짖음 소리 가슴에 치밀리며 어쩔 수 없는 울음 맺혀 간장으로 울며 갔네라. 그 맑은 흐름 속 내가 본 것은 거기에 가만히 잠겨있는 푸른 하늘이며 구름송이며 물구나무선 나무며 언덕이며 일찍이 나와 또 나와 같이 철없는 마음들과 송사리와 미꾸라지와 더불어 지극한 우애와 교감 속에서 이룩한 지복한 왕국. 그 세상인즉 오직 우리 어머니의 크고 넓은 사랑에 하늘 같은 신뢰 아래서만 이루어진 것이었으니 내 오늘 그것이 이날도록 그것이 하나 다침없이 고스란히 지켜 있음과 그것 뒤에 그것을 한결같이 받쳐있는 나의 어머님의 변함없이 푸르른 사랑을 찾아내고 배워왔음이거니, 아, 나는 얼마나 까맣게 잊고 허랑이 살아왔던가. 이것은 돌이킬 수 없는 슬픈 추억의 환상이 아니로다. 나의 육신이 시방 살아있듯이 이 현실 속에 엄연히 실재하는 나의 거룩한 시온의 나라. 세월이여, 세월이여, 일찍이는 나를 거기서 하염없이 살게 하고 다시 이끌어다 이제는 이같이 멀리서 느껴 누리도록 내, 내 베풀어준 지복한 세월이여.